우크라이나군은 지난 8개월간 참호 속에 웅크린 채로 인해 전술처럼 밀고 들어오는 러시아군과 와그너 그룹의 공세를 막아냈습니다. 그러면서 서방 세계에 꾸준히 무기 지원을 요청해 레오파드2와 챌린저2 등 주력 전차를 우크라이나군에 편입시키는 데 성공했죠. 차곡차곡 전력을 모은 우크라이나가 드디어 공세로 돌아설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표적으로 삼은 곳은 우크라이나 남부 자포리자주의 멜리토폴인 걸로 보입니다. 멜리토폴에선 3월부터 며칠 간격으로 커다란 폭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침공한 러시아군에 의해 쫓겨난 이반 페도로프 멜리토폴 시장은 5일 텔레그램을 통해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의한 강력한 폭발음이 몇 차례 들렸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3일엔 도심 한복판에서 차량이 폭발했는데 우크라이나를 버리고 러시아군에게 협력한 지역 인사가 타고 있었고 중상을 입었습니다. 지난 3월 28일에도 여러 차례 폭발음이 들린 후 송전시설과 철도가 공격을 받은 걸로 드러났는데요. 이 폭발 직전 촬영된 영상에선 우크라이나군이 멜리토폴을 향해 하이마스 로켓을 발사하는 모습도 포착됐죠. 그보다 앞선 3월 15일에도 러시아에 협력하는 인사가 타고 있던 차량이 시내에서 폭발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멜리토폴은 러시아군에 함락된 가장 큰 우크라이나 도시 중 하나로 크림반도로 향하는 관문 같은 곳인데요. 지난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나토 정상들 앞에서 전쟁은 크림반도에서 끝난다고 공언했습니다. 러시아를 몰아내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난 2014년 러시아가 강제병합한 크림반도까지 되찾겠다는 의지를 보였던 만큼 멜리토폴은 우크라이나군에게 큰 의미가 있죠. 또한 멜리토폴은 러시아가 장악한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과 남부 헤르손 지역을 연결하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러시아군에겐 물류의 핵심 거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크라이나군이 이곳을 되찾게 되면 러시아군의 보급줄을 끊을 수 있습니다. 멜리토폴의 철도와 전기시설을 먼저 공격한 것도 이 같은 이유라고 볼 수 있죠. 러시아는 그동안 자신들의 침공을 정당화하기 위해 멜리토폴의 도시 모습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모범적인 점령도시라는 상징성을 부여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의 연이은 공격이 시작되자 러시아인 관리들은 민간인들에게 떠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페도로프 시장은 러시아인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며 자신들의 것을 버리고 달아난다고 말했는데 실제로 멜리토폴을 벗어나려는 군용 차량과 민간 트럭의 행렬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선은 동서로 약 1000km에 이를 만큼 길게 늘어져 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의 봄 공세가 정확히 어느 지점에서 시작될지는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 친러시아 현지 관리들은 멜리토폴 주변에 7만 5천 명의 병력이 집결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소셜미디어상에는 멜리토폴로 들어가기 위한 행렬이라며 우크라 전차와 장갑차 수십 대가 한 곳에 모여 반격 준비를 마치고 출동 대기하는 듯한 모습도 공유됐습니다. 8개월에 걸친 바흐무트에서의 소모전이 러시아군의 에너지와 자원을 고갈시켜 우크라이나군이 봄 공세를 펴기에 최적기라는 분석이 많은데요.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 사령관들이 반격 명령을 내리기 전에 악명 높은 봄 진창이 마르길 기다리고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테러 공격을 계획하고 있다고 비난했는데요.
자신들은 우크라이나를 멋대로 침공하고 우크라이나의 공세는 테러로 규정하는 내로남불의 모습은 국제사회에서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